안녕하십니까, 전주시민 여러분. 전주시장 출마 예정자 문재인 정부 전 청와대 행정관 이중선입니다. 저는 오늘 오직 전주, 반드시 시민을 위한 정책을 여러분께 설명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40여 년 전 전주역은 현재의 전주시청 자리에서 이전 신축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전주역은 도시 규모에 비해서 가장 협소하고 시민들께서 이용하기 불편한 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행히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증개축이 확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전주역의 증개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삼례에서 전주역을 연결하는 철도의 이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구간은 곡선이 많아서 KTX가 제 속도를 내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전주 동북부의 장애물로 도시 확장을 가로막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송천동 에코시티 주민들에게는 끊임없는 민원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저는 삼례에서 전주역 구간의 전라선을 직선화해야 된다고 제안드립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현 철도 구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뒤쪽으로, 에코시티 뒤쪽으로 이렇게 빼면 KTX의 운행 시간이 단축되고 한 3분 정도 단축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폐선 부지는 도심 고속도로로 개설해서 에코시티 주민들이 겪고 있는 교통 체증도 해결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전주 완주 통합의 기반을 가지고 익산까지 통합하는 기초가 될 것입니다. 구체적인 효과는 선로 직선화로 KTX 평균 속도가 시속 100에서 150km 정도로 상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는 이 폐선 부지를 도시 고속도로화해서 전주, 완주, 익산, 군산까지의 접근성과 연계성을 강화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동산역 부지가 33,000평입니다. 이것을 여러 활용도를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전주역의 재건축으로 도시 이미지 개선 및 이용객 편의성을 강화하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동부 우회도로 이용 차량의 분산으로 송천동 에코시티 주민들이 겪고 있는 교통혼잡 문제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계획은 전주시 단독으로 추진하기보다는 완주군과의 협력을 통해서 추진될 것이고, 전라북도와의 충분한 협의를 거쳐 광역도시 계획의 수립을 통해 실행하게 될 것입니다.
사업비는 철도 부설에 한 2천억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이것은 이제 익산하고 대야의 그 구간을 참조를 했는데요. 키로당 한 200km 정도면 충분하다. 이게 한 10km 정도 되기 때문에 2천억 정도면 가능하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00% 국비로 추진하는 것이 관건인 만큼 그동안 제가 구축해온 중앙정치권과 국가부처의 공직자 등 저의 탄탄한 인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실현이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오직 시민, 반드시 전주를 위해서 구슬땀을 흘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도로만 깔면 되거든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민자면은 유료 도로로
예. 예.
이게 도시 고속도로를 낼 정도의 그 폭 확보가 가능할까요?
예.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철도 부지이기 때문에 이 철도만 다닌 그 양 옆을 확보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구간도 결국 전주 그 역에서 삼례역까지의 그 구간을 도시 고속도로로 하신다는 건가요?
네. 예, 예, 예.
근데 이게 그 구간이 이렇게 긴 구간이 아니잖아요.
예, 필요하면 더 늘릴 수도 있죠. 이제 근데 지금 이제 이 구간만이라도 해도 그 송천동과 에코시티의 교통량이 상당히 분산이 될 거고요. 예, 교통 체증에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지금 민자로 하신다는 거죠?
예.
근데 이게 민자로 한다 그러면 결국 이제 통행료 수익을 기대하는 건데 수익성이 있을까요?
네. 좀 뭐 이렇게 뭐 이제 뭐 어떤 용역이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수익성이 있다 없다 이렇게 뭐 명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현재 밀리고 있는 그런 교통량을 계산을 한다면 저는 충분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그 교통량에 따른 교통 정체 해소에는 도움이 될 수 있다고는 판단이 돼요.
예. 예.
근데 이게 그 구간을 과연 유료로 차량들이 이용할 정도의 그런 메리트가 있을까에 대한 것은 약간 검토해봐야 될 사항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 네.
그리고 전주역사 증축이 500억 원이잖아요.
지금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450억 원이죠.
네, 그러면 어쨌든 요거 지금 뭐 거의 뭐 신축 개념의 공사인데 요것도 사실상 국비를 확보해야 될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네. 지금 그 국비는 450억이 확보가 되어 있죠.
아, 그러니까 그것을 쓰겠다? 이쪽으로?
아니요, 아니요. 그건 이제 전주 역사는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이미 확보되어 있는 450억이 있어서 전주역은 이제 그걸로 개선시키면 되는 것이고, 이제 그 돈이 좀 약간 부족하다는 그런 의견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은 이제 그, 저기 뭐냐, 2천억 원은 이제 별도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같이 어우러지면 한 2,500억 정도의 국비 사업이 될 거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노선을 이설하는 데에 따른 전주역의 뭐 또 다른 개념의 뭐 신축에 가까운, 완전 증축이라고 했지만 그런 개념과는 별도로 이미 확보된 이 예산을 여기다 지금 투입하겠다 지금 이런 말씀이세요?
네. 네. 예. 네네네네.
이 정도면 지금 설계 속도가 어느 정도 나와요?
설계 속도가 지금 한 100km 정도 되거든요, 현재가.
대략? 네, 그렇죠.
한 50km 정도는 좀 이렇게 빨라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면 앞으로 이제 이쪽 전라선도 SRT라든가 KTX 운행에 대비해서 300km 정도 속도를 내야 되는데 이중 투자가 아닌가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와서 고속철도를 운행하게 되면 이 설계 속도가 떨어지면 이거 또 고속 노선을 해야 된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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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 익산하고 그 여수까지 평균 속도가 200km 정도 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게 이제 보통 KTX 속도가 한 300km 정도 이렇게 되는 걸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중 투자라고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을 좀 개선시켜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설계 속도가 아까 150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예, 지금 현재 100km인데 이렇게 이제 이 곡선 구간을 좀 직선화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개선 효과가 한 50km 정도 속도 상향이 이루어질 거라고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여쭤볼게요. 어쨌든 이게 지금 전라선을 이제 지금 선형 개선이 아니고 완전 그 뭐 KTX 전용 고속철도로 하겠다라는 것들이 지금 제시된 상황에서 이 노선을 보면은 거기에도 이게 반영돼 가지고 추진돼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정도로 지금 노선이 굉장히 이게 완만하게 이게 돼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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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예, 예.
그러면 그것을 지금 생각하시고 이 안을 내놓으신 건지 아니면 그거와는 별개로 지금 구상을 하신 건지
예. 그러니까 이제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을 그냥 중복 투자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지금 그 과정으로 가기 위한 어떤 그 단계다 이렇게 봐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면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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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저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